여러분, 이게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특별함이었어요. 하나님이 절호의 기회를 나에게 주신 것 같은데 심판의 기회로 삼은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맡겨버렸다는 거예요. 다윗의 사람들이요, 사울을 피해서 도망갔던 사람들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에 원통함이 있던 자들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함께했던 무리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 역시도 상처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분노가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을 만난다는 건 일생일대의 기회입니다. 지금을 놓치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인간적으로는요, 이 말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이 좋은 기회를 선택하지 않아요. 왜 선택하지 않았을까? 다윗은요, 좋은 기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바른 기회를 선택해요. 여러분, 이건 너무나 중요한 선택의 기준이에요. 인간적으로는요, 좋은 선택이에요. 이거 하면 눈앞에 보이던 이익이 찾아와요. 주어지는 보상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보상을 받고 나면요, 그 보상 때문에 우리는 또 다른 묶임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는요, 바른 기회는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만들어요. 이 선택 때문에 내가 묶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 선택을 함으로 내가 자유하게 하는 것을 선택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적인 마음이 있으면요, 좋은 기회를 선택하게 돼요.